이번 시간에는 이 노마드 앱을 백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omad sculpt 앱은 비교적 잦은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프로그램이 안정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공부하기 위해서 브러쉬나 여러가지 알파이미지 이런 것들을 이리저리 저장을 하고 바꾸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먹통이 돼버려 가지고 아무리 실행해도 화면이 검정색으로 밖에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삭제할 수밖에 없었어요. 삭제하고 다시 실행시켜 보니까 그동안 만든 브러쉬들 그런 것들이 싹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삭제하려면 꾹 눌러서 앱 제거를 누르면 삭제가 돼버려요. 삭제 눌러서 완전히 삭제를 시켰습니다. 어차피 저는 지금 다 날, 날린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작업했던 게 싹 없어졌어요. 그럼 처음부터 만약에 삭제했을 적에는 앱스토어에 가서 노마드 검색을 하면 nomad sculpt 앱이 나오죠. 이거를 다시 한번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해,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의 외장 디스크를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장 디스크가 연결된 상태에서 파일 앱을 실행시키면 왼쪽에 연결된 외장 디스크의 이름도 보이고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 나의 아이패드도 보여요. 나의 아이패드를 선택한 다음에 보시면 여기 노마드라는 폴더가 보일 겁니다. 설치하고 바로 보면 여기 안에 파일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폴더가 있어야 그 저장 폴더라든지 이런 걸 만들 텐데 여기 폴더가 없기 때문에 일단 처음 실행했을 적에는 이 노마드 폴더 안에는 파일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종료하고 노마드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여기서 파일을 하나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를 눌러서 오케이.
저장을 했어요. 딱 저장을 하고 Nomad Sculpt를 다 종료한 다음에 파일 앱을 다시 실행해서 요 파일 앱에서 나의 아이패드 선택하고 노마드 폴더를 클릭해보면 전에는 없던 폴더들이 세 개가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Nomad Sculpt는 폴더 만드는 기능이 프로그램 자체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나의 파일 앱을 실행해서 나의 아이패드 선택한 다음에 노마드 폴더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폴더 중에 지금 뭔가를 하나 저장을 했더니 여러 개의 폴더가 생겼습니다. 그 여러 개의 폴더 중에 프로젝트를 클릭하면은 좀 전에 여러분들이 저장한 파일 이름이 보일 겁니다. 여기다가 폴더를 만들고, 자, 여기다 폴더를 뭐 일일일 다시 폴더 만들어서 이이이 다시 삼삼삼 다시 사사사 이렇게 여러 개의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폴더를 만든 다음에 Nomad Sculpt를 다시 실행한 다음에 첫 번째 프로젝트 메뉴 누르고 여기서 Save As, 이걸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다. Save As 눌러서 아까 만든 폴더에다가 저장해 보려고 이렇게 눌러도 폴더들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폴더들이 안 보이는 이유는 저장하려고 봤더니 폴더들이 만들었는데 폴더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다시 한번 파일 앱에 들어가서 요 조금 전에 저장했던 폴더, 아니 파일, 요 파일을 드래그해서 만든 폴더 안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일일이라는 폴더 안에 집어넣었어요. 그 다음에 노마드 앱을 다시 실행시키고 이번에는 이거를 지우고 다른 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이거를 Save As에서 저장하겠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일일일이라는 데 있고 yes, 자, 일일이라는 폴더 안에 저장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파일 앱을 실행시켜 보면은 노마드 폴더의 프로젝트 안에 보면은 일일일 안에 좀 전에 여러분들이 저장한 폴더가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폴더 여러 개를 만들었으니까 파일이 여러 개가 있어야 각 폴더가 저, 인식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똑같은 이름으로 하면은 계속 더, 더 쉬우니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rename 해서 이이이 하고 save as 저, 저장, 그 다음에 rename해서 삼삼삼 save yes, rename해서 사사사 save yes. 다른 이름으로 지금 이이삼삼삼 사사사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nomad sculpt를 종료한 다음에 파일 앱에 가서 일일일이란 폴더를 실행시켰더니 다른 건 다 다른 것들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 더, 더 쉬워졌네요. 그러면은 요거를 일단 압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을 하고 파일에서 new, 새로운 폴더로 하겠다. 그리고 save as, 여기다가 저장하겠느냐, 아니고 일일일이 아닌 다른 데다가 저장을 하겠다. yes. 그 다음에 파일 앱을 실행시켜 보면은 지금 두 개가 생겼죠. 그러니까 일일일에 두 개가 생겼으니까 요거를 선택해서 이동, 어디다 이동하겠느냐, 노마드의 프로젝트에 이이이에다가 이동하겠다. 이동. 그러면은 일일일에도 한 개가 있고 이이이에도 한 개가 있고, 이거를 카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복제하고 선택해서 이동, 삼삼삼에다가 이동하겠다. 그리고 삼삼삼에 있는 거 복제해서 이거는 아, 선택하고 한 다음에 이동 해서 사사사 폴더로 이동하겠다. 지금 만든 폴더에 파일들을 하나씩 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노마드에서 저장된 폴더, 파일들을 다 이렇게 만든 폴더에다가 다 집어넣어 놓은 상태 이후에 그 다음에 노마드 앱을 실행하고 파일에서 new, 새로운 걸 하-, 만들겠다. 그리고 이걸 저장하겠다. Save as 하면은 일일일 이이 삼삼삼 사사사가 폴더가 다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나는 이거는 어느 폴더에다 집어넣겠다, 이건 어느 폴더에다 집어넣겠다, 이렇게 구분해서 저장하고 싶을 적에는 일단 이런 식으로 폴더를, 파일을 다 복제해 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먼저 폴더를 다 만들, 만든 후에 파일을 여러 개를 이, 이 파일을 저장을 한 다음에 저장한 파일을 복제하거나 해서 각 폴더 안에다가 파일을 이동을 시켜야, 그래야 나중에 저장할 때 내가 원하는 폴더 안에다가 선택해서 분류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폴더 만들 때 한글 만들, 한글을 만들었더니 한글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영문이나 숫자를 이용해서 폴더를 만들고 해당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저장할 수가 있고, 파일을 불러올 때 분류, 분류해서 폴더별로 분류가 돼 있으면 내가 저장한 게 어떤 파일이다라는 것을 쉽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nomad sculpt에서 작업한 앱을, 작업한 개체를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